네, 도담나무 시설 구간이 되겠습니다. 근데 우리가 시설을 Y자 시설을 올리다 보면은 너무 그 수형에 유인에 얽매이게 됩니다. 이게 무슨 말씀이냐? 유인을 하게 되면은 눕히게 되잖아요. 눕히게 되면은 너무 일찍이 옆에서 도장지가 튼다. 여기 보시면은 거의 지금 수직으로 키우잖아요. 저는 뭐 제가 하는 게 맞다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하는 방식이 도움이 더 된다. 일단은 위로 키우는 게 급선무고, 그리고 비가 오거나 열매가 달릴 때쯤 요 나무 같은 경우는 원래는 뭐 거의 안 달렸거든요. 이 가지가 2년생, 3년생, 밑에는 3년생입니다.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원래 가을 되면은 당겨 가지고 이 와이어에 눕혀버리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또 보면은 굉장히 잘 내려옵니다. 그런데 이걸 미리부터 유인을 해버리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반발이 심해서 어렵다, 그런 판단이 들고요. 지금 요거 같으면은 거의 한 3.5m 정도 컸습니다. 길이가 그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한 3.5m, 4m, 길면 한 4m 정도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목표하는 4m 그 정도에서 눕히는 게 옳다, 예, 그런 말씀을 드려요. 저렇게 높아요. 4m만 되더라도 엄청 높네요. 저기 보시면은 이렇게 선단을 형성하고 쭉 나가게 되면은 이걸 이제 높이 가을에 가서 또는 뭐 태풍이 올 때 원래 어차피 뭐 비 많이 맞고 이러면 처질 것 같아요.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내려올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도장지가 지금 한 70cm 정도 뽑혀 올라왔어요. 세 가지가. 그래서 원래 되면은 아무래도 도달할 것 같아요. 목표 키에. 예. 여기 보면은 아주 뭐 작은 거 몇 알 달렸습니다. 확인용으로 이제 상품성에는 뭐 별로 효용성이 없는데 그래도 몇 알 달아놔야 되겠죠. 이 나무가 수세가 좋은 나무는 몇 알 달아놔야지 도장지도 어느 정도 반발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